지금 뭐 신속한 재판이니 뭐니 얘기하는데 그렇게 법원이 넙죽넙죽 대답하시면 안 되고 굉장히 심각한 사안으로 받아들이셔야 됩니다. 자, 우리가 지금 김용민 의원이 말한 거를 분명히 제가 다 다시 한번 적시 말씀을 드렸습니다. 추, 상당수 의원들은 추경호와 같이 공범으로 내란을 공모했어요. 이게 지금 우리 의원들을 내란의 공범이라고 단정 지은 표현 아닙니까? 게다가 우리가 여기에 항의한다고 이 공범들이 어디서 함부로, 이거는 사과 없으면 우린 더 이상 진행할 수가 없어요. 그리고 그런 공범들이 여당 의원들이 있다는 말이에요. 그, 그 다음에 더 가관입니다. 그 의원들이 지금 무슨 짓을 하려고 그런지 아십니까? 바로 판사를 체포하려고 했어요. 의원이 판사를 체포하려고 했습니까? 이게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는 김용민 의원이 명확하게 사과를 하고 이 발언에 대해서 속기록 삭제를 하는 것이 에, 속기를 삭제해야만 저희들이 회의에 참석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. 이 부분에 대한 명확한 입장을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.